지난번에 우리가 가려고 해도 못 갔던 판문점, 분단 속 평화를 꿈꾸다.
지금 대한민국 역사박물관 앞에 저희 나와 있습니다. 지금 판문점 분단 속 평화를 꿈꾸다. 지금 전시회가 여기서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가시죠. 서로 응시하는 쌀쌀한 풍경, 아름다운 풍토는 이미 고구려 같은 정신도 신라 같은 이야기도 없는가. 그 쓸쓸한 표정이 딱 여기 담겨 있네요.
그런가?
사진에.
<laughs>
널판지로 된 대문이 많은 그런 마을이었다고 해서 어, 널판리?
널판리.
지금 잠깐 헷갈리는데요. 널판리란 이름으로 불리다가 그게 판문점이 됐다. 아, 널문리네요.
어, 여기 나 널문리.
널문리입니다.
널문리 가게를 중국 측의 이해를 위해 한자로 쓴 게 판문점이다.
예.
음, 초가집 네 채, 여기네.
그래서
초가집 네 채. 하나, 둘, 셋, 넷.
당시 이 대문들이 다 널판지로 돼 있는 그런 그 대문들이 많다라고 해서 널문리라고 불렸던 마을인데요. 마을 하나가 통째로
아,
역사의 현장이 됐습니다.
문재인 대통령하고 저 김정은 위원장하고 했던 이제 사이칠 예, 판문점 정상회담 때 역사적인 장면.
날씨가 좋, 좋네요.
자, 내일부터 남북 정상회담 어, 평양에서 시작입니다.
예.
선생님 어떻게 내일부터 이십 일까지인데요.
내일, 아, 내일부터인가? 아,
사흘 동안이죠.
이번에 아주 이 변곡점이라고 그러죠. 변곡점이 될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예?
네, 그동안
여기서 어떤 성과가 있느냐에 따라서
사실 이번에 의미 있는 성과가 나와야만 이후에 동력이 만들어지는 거겠죠?
앞, 그렇죠. 앞으로 가는 거죠.
예. 그동안에 여러 가지로 하, 연초에는 정말 발빠른 속도로 정말로 그동안 생각지 못했던 속도로 진행됐지만 한동안 좀 여러 가지로 어, 숨고르는 모습을 그동안 보였습니다. 아, 이번엔 뭔가 좀 의미 있는 진전이 있어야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뭐 전체 국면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에, 북측이, 에, 핵 물질을 생산하는 시설, 그 다음에 핵무기 리스트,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신고, 신고를 어떻게 제, 저, 신고, 신고서를 어떻게 제출을 하겠다는 의향, 분명한 의지를 밝히느냐인데, 사람들은 그 신고가 왜 이렇게, 뭐 이렇게 중요하냐 자꾸 얘기를 하는데, 비핵화의 첫 조치는 우리가 갖고 있는 저 핵 시설, 핵무기, 그다음에 핵 프로그램이 이런 게 있다라고 그 신고를 하는 데서 출발합니다.
예.
그러면 그 신고한 거를 나중에 가서 검증을 하는데, 검증하는 건 이제 사찰단이 가서 이제 검증을 하게 되는데, 그게 정확하게 에, 말하자면 저 일치가 돼야 그 다음 단계인 폐기로 넘어가는데, 미국은 아마 북한이 제출할 그 나중에 신고서를 보면 이제 북이 비핵화를 할 의지가 있는지 없는지를 미국은 그 정교하게 그 파악할 수 있는 나름의 장치가 돼 있습니다.
예. 네네. 네. 예.
그거 되면은 아마 앞으로 나아가는데, 그렇지 않으면 미국이 쉽사리 나가진 않을 겁니다.
예. 예.
종전선언을 어떻게 뭐 끌어내겠다, 그거는 이제 우리의 생각인데 글쎄 한번 두고 봐야죠.
예. 아무래도 이번에 그 남북 간의 어떤 재래식 무기, 특히 판문점에서의 군사 긴장 완화, 이런 거에 대한 좀 합의도 혹시 가능할까요?
그거는 나오죠. 그거는 남북 간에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예. 예.
북한하고 상관없이, 제재하고 상관없이. 도보다리, 도보다리 앉아서 왜 얘기하는 그 장면 알지 않습니까? 그 아무도 두 분 사이에 통역이 필요 없다는 걸 그때 여실히 느꼈는데,
아, 당시 너무나 정말 역사적인 순간이었고 가슴 벅찬 순간이었는데요.
그렇죠.
그때 양수민 간사는 어떤 걸 느꼈어요?
아, 저는 그걸 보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거는 뭐냐면, 다른 나라 사람, 다른 나라 사람이랑 얘기를 할 때는 원래 통역이 필요한데, 통역이 없이 두 정상이 아, 도보다리 위에서 아무 수행원 없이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구나. 그리고 그거를 그 어떤 기자도 주위에 가서 듣지 못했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어떤 비밀스러운 대화가 오고 갔을까, 두 정상 사이에.
저는 마치 시간이 정지된 듯한 고요 속에, 그 이후에 소개도 됐지만 이 도보다리에 살고 있는 우리의 그 희귀 새들, 그러니까 천연기념물을 비롯한 여러 가지 우리 토종 새들이 많이 살고 있다라고.
네. 어, 정말요. 음,
아, 새 소리까지 들었어요?
새소리가 아주,
새소리가 좀 들리더라고요.
아, 들렸어요?
예,
네.
음, 대단합니다.
그 이번 대통령의 정상회담, 이번에 평양 방문에도 여러 가지 좀 이벤트, 좀 극적인 순간들이 또 만들어지겠죠.
예. 예, 뭐 그런 걸 많이 준비했다 그래요. 뭐 우리 가수들도 가고,
예.
음.
누구죠? 그 뭐 지코 궁금하네요.
지코도 가고 방송활단장이 이제 남측에 어떤 것을 보여줄지 이런 것도 조금 궁금하기도 하고.
예.
근데 왜 이렇게 말을 잘해요?
네? 저요?
오늘, 오늘 완전히 사회자 같아요.
저 제가요?
지금 사회자의 그, 사회자의 위치를 지금 위협받고 있어요.
제가요? 아.
한반도 평화기원 사진전, 예, 불어라 평화의 바람. 예, 한국언론진흥재단, 한국사진기자협회, 서울시 후원, 문화체육관광부, 그리고 저희 연합뉴스가 같이 하는 행사입니다. 예.
이, 이 날씨가 너무너무 좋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와, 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그 시민 참여 행사가 열리고 있는데요.
네.
어, 불어라 평화의 바람, 그 평화의 바람을 기원하는 의미에서 바람개비를 직접 여기서 만들어서 꽂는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네. 아니, 그냥 가시면 안 돼. 하나 만들어 놓고 가시죠.
뭘 만들어. 언제든 마음 먹을 때마다 평양을 왔다 갔다 평양에 갈 수 있는 것.
음.
그렇게 어? 만들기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네.
오!
그 정도, 그 정도.
이번에 선전했어요. 앞으로
네, 지금 광화문에는 한반도 평화 기원 사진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십사선언.
네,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두 분 다 고인이 되죠. 이게 연도에 평양 시민들에게 손인사하던 그때 모습이고, 노무현 대통령이 넘을 때고 뒤에 우리 문재인님 당시 비서실장, 그래가지고 지금도 대통령, 이천칠 년 남북정상회담 때 모습, 김대중 대통령 육일오 이천 년 남북정상 분단 이후 처음으로 남북정상이 만났다. 남과 북이 냉전 대결에서 공존을 모색하는 관계로 전환하는 이정표가 됐다.
이로써 이번에 문재인 대통령이 평양을 찾게 되면 세 번째 정상회담이
아, 세 번째는 아니죠. 벌써 세 번째 평양을 방문한 두 분간에.
평양을 방문한
그때 평창에서, 그때 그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여러모로
평창에서 어, 했던 모습.
네,
개성공단.
지금은 중단된 개성공단에 당시 가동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도에요. 유월, 제가 아마 요, 요때 저도 현장에 있었던 것 같은데, 에, 카터 대통령하고 로잘린 카터 여사 판문점 평양을 방문하고 판문점 거쳐서 서울로 내려오는 길이죠. 그때 뭐 일촉즉발의 위기였는데, 사실은 그때 와가지고 김영삼 대통령 만나가지고 김일성 주석하고 김영삼 대통령하고 첫 남북 정상회담이 합의가 됐었습니다. 그랬는데 갑자기 김일성 주석이 죽는 바람에, 그래서 뭐 세상을 떠나는 바람에 무산됐죠.
그렇죠.
아마 역사에, 역사에 만약이라는 얘기가 성립된다면 그때 일 차 정상회담을 먼저 하고 그때 좀 빨리 성사됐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네, 안타까운 과거인데요.
아마 제임스 릴리 대사인 것 같고, 기자들 얼굴 보니까 아는 기자들 얼굴도 많이 있네요.
예, 제임스 릴리 대사 모습도 보이는 것 같고요.